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구 퍼센트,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강세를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무엇보다 오늘 강세를 보인 이런 내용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상승세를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실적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면서 한 번 더 주가가 어, 레벨업이 나왔다는 점, 이런 부분이 긍정적인 내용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 지금 조선주에 대한 수주가 몰리는 부분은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벌크 운임지수나 그리고 유가 관련된 부분이나, 그쵸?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물동량에 대한 부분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친환경 선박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다는 거고, 이것에 맞춰서 그쵸? 실적 개선세가 이루어지고 있고, 무엇보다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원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사업군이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을 넘어서는 것 자체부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장기 침체를 겪어온 이후에 드디어 손익분기점을 넘은 게 이십삼 년도입니다. 자, 그러면 손익분기점을 넘은 그 시점부터 주가의 상승폭은 지금도 그쵸? 저가 대비해서 본다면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주가입니다. 자, 주식은요, 그쵸? 계속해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는데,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지 않는다면 주식은 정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는 것이 맞죠. 자, 실적 한번 볼게요. 어저께 일단 나온 실적이고, 이 내용을 보면 일단 매출은 이조 오천억이고요. 이익은 천삼백칠억, 그리고 일 분기 대비해서 대략 두 배 정도의 실적 성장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연간 실적입니다. 연간 실적. 그리고 무엇보다 손익분기점을 넘어섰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조선주를 보면서, 그쵸? 여기 장기 실적을 보면 정말 어이가 없을 정도의 실적을 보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장기간 침체를 겪어오면서 적자를 꾸준하게 봐왔었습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그쵸? 계속해서 버텨냈죠. 이건 어쩔 수 없다. 자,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장기 침체를 겪는 과정에서 경쟁자가 붙었죠. 그게 중국의 조선 산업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한국이 일본을 제치고 일 등으로 등극을 했는데, 그쵸? 근데 여기서 중국이 치고 들어오면서 약간 조금 뭐 가격적인 부분, 그쵸? 이런 부분이 생겼었던 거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 맞춰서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던 시기가 무려 십 년 이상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실적 개선세가 나오고 있다는 건 간단합니다. 뭐 기술력에 대한 우위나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요 자체가 새로운 수요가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고, 그 새로운 수요는 엘엔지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엘엔지선을 포함해서 뭐 메탄올, 에탄올 이런 쪽이 있습니다. 이런 쪽은 모두 다 친환경 선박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지금 교체기가 도래한 거고, 교체기가 도래한 이후에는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주식시장은 가격이 움직일 때 몰려서 나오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실적을 보면 이십육 년까지의 예상된 이익이 일조입니다. 자, 그러면 뭔가 좀 이상하죠. 지금 주가는 이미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닥부터 보면.
거의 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만 이천 원 정도의 주가를 형성하고 있으니까 두 배 이상 주가가 올라온 겁니다. 근데 올해 예상된 실적이 사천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적 서프라이즈, 그쵸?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천삼백칠억, 그쵸? 이익 기준에서 칠백사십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하루에 막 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간 실적에 대한 예상치를 보더라도 사천억, 칠천억, 일조 이렇게 늘어나죠. 이십육 년까지. 근데 이십이 년까지의 적자 폭을 보면 연평균 일조 정도의 적자를 지속적으로 봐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십육 년이 되어서야, 내년, 내후년이 되어서야 일조 정도의 연간 이익이 예상이 되는데 주가는 이미 두 배 이상 올라왔다는 건 가격이 먼저 뜬다는 겁니다. 가격이 먼저는 왜 떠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수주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수주를 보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을 예상할 수 있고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시장에서 인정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가격을 잡는 게 맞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실전에서 가격을 봤을 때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지를 보고 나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주식시장에서 가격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가격을 보고 매매했을 때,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에스티엑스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그쵸? 상승하는 구간의 매수, 상승하는 구간의 매수, 그리고 매도했을 때 삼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소통방 인원을 제가 천천히 늘리고 있는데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지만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할 수 있게, 그쵸? 여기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장중에도 계속적으로 코멘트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고 우리가 가격을 잡는 과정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도 입장 링크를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에스티엑스 중공업 외적인 다른 업종이나 다른 섹터들은 어떻게 주가가 상승하는지 다른 종목 한 몇 개를 보면서 상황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한번 볼게요. 바이오 쪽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그쵸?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쪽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해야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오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만이 단기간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단타를 치라는 게 아닙니다. 자, 내용 한번 보세요. 이 내용 그대로 갖고 가서 삼성중공업을 보면 실적이 나오고 나서 고가를 돌파를 했고요. 장 초반에, 그쵸? 어저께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가격을 버텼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적이 나오고 나서 갭상승 나오고 바로 급등하는 상황, 이런 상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싸게만 살라고 노력을 하다 보면 장중에도 마찬가지예요. 사려고 마음을 먹은 종목군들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어떤 부분 때문에 사려고 했는지 그런 이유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고 나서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가격을 먼저 보고 시장에서 인정해 준다는 걸 확인하고 난 이후에 어떤 재료가 있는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를 봐야 내가 강하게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대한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삼성중공업 말고라도, 그쵸? 예를 들어서 그래요. 다른 종목군들이 많습니다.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군들, 그쵸? 아까 보여드렸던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반도체 같은 종목군들도 고가 돌파한 이후에 계속해서 시세를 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실적을 보고 우리가 상황이 좋아지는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적을 보고 난 이후에는 주가가 상황이 좋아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주가는 이미 올라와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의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는 주식들이 주가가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지는 동인에 대해서, 그쵸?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지는지 그 상황을 파악하고, 그리고 나서 가격이 올라갔을 때 내가 그 구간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밑에 제가 쭉 이렇게 보여드리면 에스티엑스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동일하게, 그쵸? 뭐가 나옵니까? 고가 돌파한 이후에 시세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구간에 있고요. 무엇보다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놔야 된다. 그리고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주말 라이브에서 어떻게 매매가 진행되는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라이브 입장 링크, 그쵸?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가격을 잡는 이론적인 부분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기간을 길게 가지고 가면 안 된다. 그리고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하자. 이 두 가지 목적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과 함께, 그쵸? 단기 보유 전략과 삼성중공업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요. 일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따라가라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걸 따라가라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뭐가 있는가, 그에 앞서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가, 이 두 가지 내용을 판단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가격을 어떻게 체크하고 어떻게 판단을 했을 때, 그쵸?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실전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영상을 계속 돌려보시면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오일공팔 이이이구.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실제 여기 어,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십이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월 달, 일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삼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일월과 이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삼월 달에도 매매를 한 디아이고요. 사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월 달, 자, 이 종목도요. 삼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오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십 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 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